토끼들아, 많이 먹어라. 하나 보너스 있고. 자, 더 줄게요.
아빠 물 가지고.
네. 아이고, 귀여워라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다, 아저씨가. 또 있고. 많이 먹어라, 아저씨가. 많이 먹어요. 많이 먹으세요. 아, 그만 먹어요, 그래? 또 여기 있다, 또. 또 여기 있고. 믿으세요. 짠짠. 여기 있다. 빨리 먹으셔, 우선. 또 있다. 자, 아이고, 미안, 미안. 안 할게, 안 할게. 미안, 미안. 토끼야, 미안해. 자, 줄게. 자, 여기 있다. 토끼야, 또 먹어. 아이고, 또 먹은 건 처음 봤네. 아이고, 아저씨가. 자, 또 있다, 아저씨가. 야, 돌 같다. 자, 여기 있다. 자, 한꺼번에 다 먹어라. 내가 약속한 거지? 아이고, 귀엽다. 가렵고. 자, 다 먹어. 그 대영이가 준 먹이야, 토끼 먹이. 자. 아이고, 토끼 먹는 거 본 거야. 정말 귀엽다.
이렇게 더 많이 줄게, 아저씨가. 자, 또 있다. 어, 아, 걸렸어. 어, 걸렸나봐. 야, 사마귀 같다, 사마귀. 방향을 잘 기울이면 돼. 또 있다. 자, 또 있어요. 많이 많이 드십시오. 많이 많이. 아, 따다다다다다다다. 자, 이 정도면 되겠지. 이 정도면. 자, 아이고, 애기 토끼 잘 먹은가 봐. 아이고, 다 돼. 자, 여기 있다. 아, 귀여워라. 또 있다. 아, 이제 됐지. 아, 이거 건초인 걸 건초? 아, 이거 건초인 것 같은데. 아이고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거기다가 넣어, 우리 박스에다가.
네.
통에다가.
다 됐다.